안녕 여러분. <laughs> 저는 이제 일어나가지고 밥을 먹으려고요. 물 한 잔? 엄청 부었지요? <laughs> 하, 어제는 저녁에 남편이랑 영화를 보고 왔어요. 베놈 투가 나와서 베놈을 보고 왔고요. 조금만 먹고 음, 편집 좀 하고 애기용품 필요한 것들 조금 정리 좀 해보려고요. 자꾸 돌지 마.
근데 야, 왜 얘기 안 했냐? 패턴이 비슷하거든. 패턴이 비슷하거든. 나랑. 어, 지금 너무 비슷한 거야. 공격하려고 세찬이를. 석삼아. 아, 저기요. 자, 석삼아. 아, 저기요. 이리 와, 아, 석삼이. 지금 지금 십오 년째. 너는 토크 많이.
저녁을 하려고 합니다. 갈비를 만들 건데, 그래서 어제 쓱으로 장을 좀 봐뒀어요. 필요한 것만. 그래서 그걸로 우선은 할 거고 양념을 우선 만들어 놓으려고 합니다. 뭐가 많다. 양파, 양배추, 그리고 대파, 양, 뭐, 당근 이렇게 필요하대요. 제가 옛날에 당근 자르다가 손 베인 적 있어가지고 좀 당근 자를 때 무서워요.
양배추나 양파는 좀 양이 많으면 좋다네, 좋다니까 이거 다 넣으려고 하는데.
주물주물. 이렇게 양파, 고구마, 파, 당근, 그리고 양배추, 그리고 중요한 닭갈비 이렇게 준비를 했고, 불 올렸으니까 조금만 기다립시다. 얘도 들어가야지. 지금 고기는 거의 다 익었고, 이제 야채들이 당근이 좀 안 익어가지고 약간 좀 더 숨 죽이려고 하거든요. 양배추 같은 거랑. 맛이 맛있으면 좋겠는데. 오. 어우. 음. 와. 치즈, 치즈도 딱 마지막 거 있는 거 있지?
그래?
응, 피자 치즈. 자기 게장 어디 갔지? 응? 왜 벌써 피곤하죠?
너무 작다 양이. 아유, 괜찮아.
아, 지금 아홉 시 조금 넘었거든요? 슬기로운 신촌생활 보고 있는데 졸려요. 근데 유미도 봐야 되고 검은 태양도 봐야 되고 볼 게 많은데 음, 남편은 커피 사러 갔어요. 커피 조금 먹으면 정신 차려지려나.
와, 칼이 들어가는 느낌이 어마어마해.
아... 그러면 여러분, 저희는 내일 봐요. 안녕.
안녕하세요. 저 오늘 나가려고 준비 다 했고요. 어, 어디 가냐면 안국역을 한번 가보려고 바람 쐬고 싶어가지고 준비를 했습니다. 음, 날씨가 약간 해가 왔다 갔다 하는데 그래도 날씨가 어제보단 좋거든요. 그래서 일찍 준비를 해봤어요. 가고 싶었던 곳을 갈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가보기로 마음을 먹고 후딱 준비를 했어요. 근데도 벌써 열한 시예요. 그러면 가보도록 할까요? 되게 청량해요, 날씨가. 약간 추운 것 같기도 한데 다리를 스타킹을 신을 수가 없어가지고 그냥 맨다리로 나오긴 했거든요. 빨리 레깅스나 스타킹이나 뭐든 사야겠어요. 음. 저는 특급을 타서 일반행을 타러 갈아타러 갑니다. 여기 말고 아니지.
지금 인천, 인천 가는 열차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도착했어요.
보냈었네요.
감사합니다.
바닐라 두 개 따로따로 해주세요. 아니, 안 사줬는데?
아까보다 많더라고.
정말로 말도 안 되는 데서 와가지고.
근데 이게
아, 그래요?
다시.
바람이 좀 세졌어요. 좀 헤맸는데 여기 딱 있어요. 아, 추워.
네.
식기세척기랑 전자레인지 사용은 조금 삼가주시는 게 좋으시고요.
아, 네. 드디어 그치. 콧바람 쐬니까 너무 좋아요. 오, 앞머리. 뭐 먹지? 여기 멀리 떠나지 않고 싶은데. 진짜 맛있다. 브런치 하는 카페로 들어왔어요. 이제 집에 갑니다. 이제 저는 옷 갈아입었고 저녁 준비하려고요. 오늘 찌개가 없어서 부대찌개 하려고 재료 사왔는데 바보같이 두부를 안 사온 거 있죠? 다른 거 산다고 막 이것저것 봤더니만 <laughs> 까먹었어. 괜찮아. 있는 걸로 하면 되지 뭐.
음, 매워. 어우, 매워.
음. 이렇게 장까지 넣고 김치, 두부, 라면, 라면만 빼면 다 넣긴 넣었거든요. 괜찮겠죠? <laughs> 아, 오늘 나갔다 와서 조금 그래도 기분 좋아진 것 같아. <laughs> 아, 갔다 올까요, 슈퍼? 아, 귀찮아. <laughs> 진짜. 갔다 올까요? 아, 갔다 와야겠어. 갔다 올게요. 두부랑 뭐야 라면 사왔어요. 아니 원래 그냥 사리로 하나 사올라 했거든요. 근데 슈퍼에 그냥 모든 이 라면류가 다 이렇게 봉지에 쌓여있는 것밖에 없어가지고 그냥 사리로는 먹을 수 없으니까 그냥 라면, 그냥 라면으로 사왔어요. 저는 두부 이게 좋은 것 같아요. 큰 것도 원래 뭐 두부 좋아하니까 뭐 큰 것도 상관없는데 이거가 딱 크기가 좋달까? 끓어라 끓어라. 두부까지 넣으면 아주 맛있겠죠? 으짜 슝! 맛있다. <laughs> 여기다가 진짜 라면 넣어 먹으면 아주 나이스겠는데? 조금 끓기를 기다립시다. 앉아있어야지. 아 너무 힘들어. 아 너무 힘들어. 오늘도 일찍 자야겠어요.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야겠어요.
피곤하다. 오늘 일찍 잘 수 있을 것 같은데. 어제 진짜 확실히 일찍 자니까 아침에, 오늘 아침에 일곱 시도 안 돼서 일어났나? 일곱 시인가 일어났나? 그러니까 확실히 한 여덟 시간? 한 일- 여덟 시간 정도 채워 자니까 눈이 떠지는 거예요. 어제 원래 나가려고 했는데 날씨가 좀 이상해지는 바람에 안 나갔는데 오늘 날씨가 딱 쨍 하길래 나갔죠. 근데 날씨 좋더라고요. 좋은데 추웠어 조금. 해는 있는데 해가 없는 그늘진 데는 춥더라고요. 진짜 이럴 때 감기 걸리기 딱 좋은 날씨? 제가 원래는 오늘 갔던데 미라벨 거기 갔던 게 원래는 흑양 그 플랫 슈즈를 사려고 갔던 거였거든요. 산다기보다는 신어보고 싶어서 궁금해서 발에 이게 신어봐야 사실 알잖아요. 아무리 내가 내 사이즈를 안다고 해도 신발마다 다 사이즈가 다르니까 갔다 온 거였거든요. 진짜 색깔도 많고 이게 미라벨 그 플랫 슈즈 유명한 거 그거 말고도 또 다른 것들도 좀 많더라고요. 그래서 시-, 있는 그 샘플들은 진짜 많았어요. 그래서 신어보니까 어, 사이즈 삼십칠 사이즈를 신으면 되겠더라고요. 여러 가지 진짜 다양하게 잡화가 진짜 많았어요. 진짜 접시, 뭐 액세서리, 옷, 가방, 뭐 진짜 뭐 책, 뭐 여러 가지 엄청 많은 거예요. 식기류들도 많고 가니까 예쁜 것들이 많으니까 한 삼십 분 정도 있었나 혼자? 하여튼 오늘 재밌었어요. <laughs> 콧바람 쐬서 좋았어. 남편한테.
아니 뭐야?
오늘 부대찌개야.
부대찌개 사왔대.
아니고 <laughs> 했어 했어.
맞아.
아, 아니 부대찌개 했다고.
어?
했다고.
산, 딱 냄새가 산 냄새인데.
했, 했어.
<laughs> 됐어?
응. 라면 사리 넣을까 말까.
넣어야지.
아니 사리 라면 사리가 없어서 그냥 안성탕면 사왔어. 응.
안성탕면 수프 넣은 거 아니지?
아, 스프 아니거든. 그럼 남편 밥 차려주고 이만 쉴게요. 안녕.